최근 예멘의 후티 반군의 공습을 실시하기 위해 지부티의 미군 주둔지에는 항공폭탄을 비롯한 탄약이 속속 도착하고 있으며 실제로 공습작전이 실행될 경우 가장 대표적인 미 공군의 전투기인 에프 십육이 대규모로 동원될 수 있을 겁니다. 이들 역시 제이담과 같은 항공폭탄으로 예멘의 수도 사나를 초토화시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우선 예멘의 후티 반군 거점을 공격하기 위해 그들의 방공망을 제압하는 작전을 벌여야 될 텐데요. 에프 십육 전투기들 중에서도 이런 임무에 최적화되어 있는 와일드 위즐 기체 표준 장비 세팅은 다음과 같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. 먼저 에이엔에이에스큐 이일사 에이치티에스 pod를 장착합니다. 이 pod는 적 방공 레이더들의 전파 방사원들을 식별 및 분류하고 정확한 위치 좌표를 정밀하게 특정할 수 있는데요. 다음으로는 에이엔에이엘큐 일팔사 전자전 pod를 장착해 에프 십육 기체를 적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합니다. 다음으로는 에이치엠 팔십팔 함 대레이더 미사일을 장착해 정확한 타이밍에 발사하는 것입니다. 대레이더 미사일의 대명사인 이 미사일은 적 방공 레이더들이 내뿜는 전파를 감지해 달려들어 파괴함으로써 제압하는데요. 그러나 적군인지 아군인지 구분하는 능력이 없고 적군이 레이더 전원을 꺼버릴 경우 갈 곳을 잃어버리는 문제가 있습니다. 에이엔에이에스큐 이일사 에이치티에스 pod를 사용해 적 레이더의 위치 좌표를 함에 입력하고 발사합니다.